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이사야서 십칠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가 하나님 너의 구원자를 잃어버리고 네가 피할 견고한 반석을 기억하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려고 이방의 묘목으로 신성한 동산을 만들었구나. 나무를 심는 그날로 네가 울타리를 두르고 그 다음 날 아침에 네가 심은 씨에서 싹이 났다 하여도 네가 그것을 거두어들일 무렵에는 흉작이 되어 너의 슬픔이 클 것이다. 이사야서 십칠 장은 시리아 다마스코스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으로 보이지만 내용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모압, 시리아 등 주변국들의 심판을 통해서 그의 자녀 북이스라엘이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신 것입니다. 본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시리아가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같은 시리아의 공격을 남유다도 받지만 오히려 그들은 보존되고 그들을 치려했던 시리아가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와 같이 북이스라엘만 심판을 받게 된 이유를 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가 하나님 너의 구원자를 잊어버리고 네가 피할 견고한 반석을 기억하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려고 이방의 묘목으로 신성한 동산을 만들었구나. 성도에게 고난은 물질과 명예를 잃어버려서 오는 괴로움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오는 고통이 더욱 큰 고난입니다. 성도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 살게 되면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해도 전쟁 중에 평화를 누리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상황 속에서도 구원을 얻게 됩니다. 때문에 전쟁 중에 평화를 누리는 하나님을 경험한 성도가 하나님을 떠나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다른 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하게 되면 그 어떤 것도 그 구원의 감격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 큰 고통 속에 살게 됩니다. 사람 속에는 하나님만으로 만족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그 공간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 공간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 큰 공허함을 느끼게 되고 괴로움만 더하게 됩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졌던 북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놓치고 공허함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신해 다른 것으로 채우려다가 그들은 고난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평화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남유다는 그럼에도 하나님을 만족으로 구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들을 존귀 여기시고 전쟁 중에도 평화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며 참된 만족과 평화를 주시는 주님을 그 마음에 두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여호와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마음에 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